긴 연휴 동안에 주문하신 분과 어제 주문하신 분, 오늘 주문하신 고객 여러분들께 포장된 화물이 오늘 발송될 예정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화물들이 평소보다 좀 많습니다. 연휴 기간에 배송이 안 된 관계로 인해서 오늘부터 정상 발송을 하고 있습니다. 주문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들께는 항상 빠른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평일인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항상 바로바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맑은 가을 하늘이 열리면서부터 옥수수를 말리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옥수수 속대는 미백찰 옥수수 알갱이를 따고 남은 속대입니다. 그래서 이제 날씨가 좋아가지고 자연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옥수수 속대는 그냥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번 손질을 거쳐서 여러분 주소지로 발송됩니다. 이어서 보시는 것은 옥수수 알곡을 따서 자연 건조하는 모습인데요. 이 옥수수는 이렇게 말려서 뻥튀기용이나 커피찰 옥수수 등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파란 하늘이 열린 가을 날씨를 보여서 마당에 옥수수, 옥수수 속대를 자연 건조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.